만약 지금 당장 대만의 TSMC가 가동을 멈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한 공급 부족이 아닙니다. 우리 경제의 심장이 멈추는 데 걸리는 시간, 단 이십사 시간의 공포를 시뮬레이션해 봅니다. 사건 발생 직후 전 세계 시스템 반도체의 절반 이상이 증발합니다. 애플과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빅테크들이 멈춰서고 그 충격은 빛의 속도로 시장을 강타하죠. 많은 분들이 우리는 메모리 반도체 일 위니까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두뇌 역할을 하는 시스템 반도체가 없으면 저장 장치인 메모리 반도체는 팔 곳을 잃게 됩니다. 사태는 완제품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의존하고 있는 일본의 핵심 소재와 부품 공급망까지 도미노처럼 무너집니다. 공장을 돌리고 싶어도 원재료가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결국 이 시나리오의 끝은 단순한 경제 위기가 아닙니다. 강대국들의 충돌 사이에서 우리 경제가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방패막이가 될 수 있다는 서늘한 경고죠. 구체적으로 어떤 순서로 붕괴가 시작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시나리오의 첫 단추, 바로 사태 발생 직후입니다. 대만 해협이 물리적으로 봉쇄되면서 TSMC가 모든 라인을 멈춥니다. 그 즉시 전 세계 반도체 위탁 생산 물량의 육십 퍼센트가 증발해버리는 말 그대로 영시의 악몽이 시작됩니다. 시장은 현실보다 빠르게 반응하죠. 뉴스가 뜨자마자 코스피와 나스닥은 동반 폭락합니다. 경쟁사가 멈췄으니 우리 기업이 반사 이익을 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불확실성이라는 공포가 시장을 집어삼키며 주가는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곧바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패닉 바잉, 즉 사재기가 시작됩니다. 스마트폰부터 자동차 업계까지 지금 당장 칩을 확보하지 못하면 내년 농사는 없다는 절박함에 씨이오들이 새벽 긴급회의를 소집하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여기서 우리의 뼈아픈 약점이 드러납니다. 바로 일본 의존도가 높은 소재, 부품, 장비입니다. 해상 물류가 마비되면 일본에서 들여오던 웨이퍼와 핵심 화학물질 공급이 끊깁니다. 기술이 있어도 재료가 없어 아무것도 만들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는 겁니다. 사태 발생 이십사 시간 후 결국 그 여파는 평택과 이천의 생산 라인까지 덮칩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야 할 공장이 멈춘다는 것. 이건 단순히 기업 하나의 손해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전체 수출의 이십 퍼센트가 그 자리에서 마비된다는 뜻입니다. 공장이 멈추는 즉시 여의도 증권가는 아수라장이 됩니다.
반도체는 한국 증시 시가총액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기둥이 흔들리니 외국인 투자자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돈을 뺍니다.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커가 울려도 추락하는 날개는 없습니다. 주식이 빠지면 달러도 같이 빠져나갑니다. 환율은 순식간에 마지노선을 뚫고 치솟을 겁니다. 자원이 없어 원자재를 사와야 하는 우리 경제 구조상 환율 폭등은 곧 기업들의 비용 폭탄으로 직결됩니다. 제이의 외환위기 공포가 엄습하는 거죠. 진짜 비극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대기업 라인이 서면 그 밑에 수천 개 협력업체들은 당장 일감이 끊깁니다. 현금 흐름이 막힌 중소기업들은 버틸 체력이 없습니다. 안산, 시화공단의 기계 소리가 멈추고 줄도산의 공포가 현실이 됩니다. 우리는 늘 기술 강국을 자부했지만 이 시나리오 앞에선 지정학적 리스크에 가장 취약한 경계 국가임이 드러납니다. 미중 갈등과 대만 문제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한국 경제는 스스로를 지킬 방파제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지금까지 본 이 모든 혼란이 고작 하루 동안 벌어진 일이라는 점입니다. 공장이 멈춘 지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한 손실을 넘어 국가 시스템 자체가 마비되는 진짜 겨울이 닥쳐옵니다. 당장 우리 피부에 와닿는 변화는 용산 전자상가와 온라인 쇼핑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칩 공급 중단 소식에 스마트폰과 노트북 재고는 순식간에 바닥나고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정가의 두세 배를 부르는 기현상까지 벌어집니다. 대기업은 그나마 비축해둔 재고로 버틴다지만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이 차, 삼 차 협력업체들은 상황이 다릅니다. 납품 라인이 멈추면 자금줄도 즉시 막혀버리고 이는 곧 수많은 중소기업의 연쇄 도산이라는 끔찍한 결말로 이어집니다. 한국 경제의 심장인 반도체가 멈췄다는 신호는 금융시장에 패닉을 가져옵니다. 외국인 자본은 한국을 가장 먼저 탈출하려 들 테고 환율이 걷잡을 수 없이 치솟으면 수입 물가 폭등으로 서민들의 밥상머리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우리에겐 세계 일 위 삼성전자가 있지 않느냐고요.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메모리 반도체 공장을 하루아침에 TSMC가 담당하던 시스템 반도체 라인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기술적 장벽은 생각보다 훨씬 높고 견고합니다. 설상가상으로 비상 가동을 하려 해도 핵심 소재와 장비는 여전히 해외, 특히 일본 기업의 의존도가 높은 게 현실입니다. 국산화 구호는 요란했지만 막상 위기가 닥치니 우리는 자체 기술 부족으로 또다시 누군가의 눈치를 봐야 하는 처지인 겁니다. 이 충격은 곧바로 실물 경제를 강타합니다.
반도체가 들어오지 않으면 완성품을 만들 수 없죠. 우리의 주력 수출품인 자동차, 스마트폰, 가전제품들이 조립 라인 위에서 멈춰섭니다. 수출의 심장인 부산항은 물건이 나가지 못해 마비되고 창고에는 팔지 못할 고철 덩어리들만 쌓여가는 겁니다. 수출이 막히면 당장 달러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외환 시장은 패닉에 빠질 겁니다. 환율이 일 사백 원, 일 오백 원을 넘어 어디까지 치솟을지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수입 물가는 폭등하고 우리는 또다시 구십 년대 말 겪었던 그 끔찍한 외환 위기의 공포를 그것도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마주하게 됩니다. 냄새를 맡은 외국인 자본은 가만히 있지 않죠. 한국 시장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며 자금을 미친 듯이 빼내기 시작할 겁니다. 셀 코리아가 이어지면서 주식시장은 연일 폭락하고 서킷 브레이커로도 막을 수 없는 자본의 대탈출, 즉 엑소더스가 현실화됩니다. 진짜 비극은 대기업보다 기초 체력이 약한 곳에서 터집니다. 대기업 라인이 서면 거기에 납품하던 수천 개의 일 차, 이 차 협력업체들은 당장 대금을 받지 못해 줄도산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불경기 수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뿌리 자체가 송두리째 뽑혀나가는 상황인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우리의 뼈아픈 현실을 드러냅니다. 기술은 일본에, 생산은 대만에, 시장은 중국과 미국에 얽혀있는 우리는 강대국들의 충돌 속에서 가장 먼저, 가장 크게 부서지는 완충지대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 그렇다면 정부는 이 이십사 시간 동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정부는 즉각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엔에스씨를 소집합니다. 지하 벙커에 최고위급 인사들이 모이지만 분위기는 침통합니다. 미사일 공격이라면 요격을 하겠지만 반도체 공급 중단은 군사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산업부가 긴급 파악한 결과는 절망적입니다. 스마트폰, 자동차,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핵심 비메모리 반도체 재고는 길어야 이 주에서 한 달, 이 기간이 지나면 대한민국 공장의 심장은 물리적으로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실물 경제의 공포는 빛의 속도로 금융시장을 강타합니다. 한국을 회생 불가능한 리스크 덩어리로 판단한 외국인 투자자들은 자금을 썰물처럼 빼냅니다. 개장 직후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지만 추락하는 증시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주식보다 더 무서운 건 환율입니다. 너도나도 안전자산인 달러를 찾으면서 환율은 일 오백 원을 넘어 이 영원 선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우리가 피땀 흘려번 원화 자산이 순식간에 휴지 조각으로 변해버리는 끔찍한 상황입니다. 환율 폭등은 곧장 에너지 위기로 직결됩니다.
석유와 가스 수입 대금이 감당 불가능한 수준으로 뛰기 때문이죠. 반도체가 없어서가 아니라 공장을 돌릴 전기를 만들 기름을 못 사서 나라가 멈추는 말도 안 되는 재앙이 시작됩니다. 에너지 비용 상승은 곧바로 물류비 폭등으로 이어집니다. 수입 공산품 가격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하죠. 어제 샀던 라면, 오늘 사려는 쌀 가격이 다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수직 상승하는 악몽 같은 인플레이션이 덮칩니다. 경제가 멈춘다는 공포가 확산되면 이성은 마비됩니다. 당장 반도체와 상관없는 생수나 휴지 같은 생필품까지 사재기 열풍이 불죠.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깨지는 순간 사회 질서 자체가 위협받게 됩니다. 삼성이나 하이닉스는 그나마 비축해둔 현금으로 버틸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루 벌어 하루 운영하는 수만 개의 협력업체와 중소기업들은 어떨까요? 자금줄이 막히고 원자재 값이 폭등하는 순간 줄도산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기업이 망하면 당연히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제조업 중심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공장이 멈춘다는 건 수십만 명의 가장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는다는 뜻입니다. 실업 대란은 소비 위축을 부르고 경제를 더 깊은 수렁으로 빠뜨립니다. 이 모든 사태 속에서 가장 뼈아픈 건 우리의 지정학적 현실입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끊어지자 한국 경제가 가장 먼저, 가장 크게 타격을 입습니다. 강대국들의 패권 다툼 속에서 우리가 그저 쓰고 버리는 완충지대는 아니었는지 냉혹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실물 경제가 멈추면 금융시장은 즉사합니다. 반도체 대란 소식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한국 주식을 던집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자본시장에서의 긴급 탈출, 패닉 셀링이 시작된 겁니다. 달러가 빠져나가니 환율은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일 오백 원을 넘어 이 영 원까지. 수입 의존도가 높은 우리에게 고환율은 치명타입니다. 사람들의 뇌리에 천구백구십칠 년 그 끔찍했던 국가 부도의 악몽이 다시금 되살아납니다. 환율 급등으로 수입 물가는 폭발하는데 공장이 멈춰 월급은 안 나옵니다. 경기는 침체되는데 물가만 미친 듯이 오르는 상황. 경제학에서 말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스태그플레이션이 대한민국을 덮칩니다. 공포는 전염병보다 빠릅니다. 반도체 부족이 생필품 부족으로 이어질 거란 괴담이 돌면서 전국적인 사재기가 벌어집니다. 더 이상 이성이 통하지 않는 사회, 신뢰가 무너진 거리는 혼란 그 자체입니다. 이 아수라장 속에서 우리는 뼈아픈 진실을 마주합니다. 반도체 강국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도 남의 기술, 남의 공장이 멈추니 우리 엔진도 꺼져버렸습니다. 기초 체력 없이 덩치만 키운 한국 경제의 민낯이 전 세계에 드러난 순간입니다. TSMC 셧다운은 단순한 공장 사고가 아닙니다. 미중 패권 전쟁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덮친 결과죠.
안타깝게도 그 충격을 가장 먼저, 가장 세게 맞는 곳은 바로 지정학적 최전선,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우리는 반도체를 만든다고 자부했죠. 하지만 그 반도체를 찍어낼 장비는 미국과 네덜란드산, 핵심 화학약품은 여전히 일본산이 압도적입니다. 공급망이 끊기니 공장을 돌릴 손발이 남의 것이었다는 사실만 뼈저리게 확인하게 됩니다. 더 비참한 건 우리의 위치입니다. 위기 상황이 오자 동맹국들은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문을 걸어 잠급니다. 우리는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파트너가 아니라 강대국들의 충격을 대신 흡수해주는 방패막이나 완충지대에 불과했다는 불안감이 현실이 됩니다. 이제 인정해야 합니다. 남들이 만든 길을 빨리 쫓아가며 성장하던 fast follower 전략은 수명을 다했습니다. 남의 기술에 의존하는 성장은 모래성입니다. 이제는 죽느냐, 아니면 대체 불가능한 독자 생존력을 갖느냐 두 길뿐입니다. 자, 한탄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미 위기는 닥쳤고 시계바늘은 돌아갑니다. 국가 부도 사태를 막기 위해 정부와 기업이 가동해야 할 긴급 생존 매뉴얼, 그 첫 번째 대응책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조치는 잠그는 것입니다. 당장 내일 쓸 칩이 없습니다. 정부는 즉시 전략물자 통제령을 발동해 모든 반도체의 해외 반출을 막아야 합니다. 수출로 돈 벌 때가 아닙니다. 통신, 전력, 국방 등 국가 마비를 막을 최소한의 물량을 국내에 묶어두는 게 최우선입니다. 두 번째는 물물 교환입니다. TSMC가 멈추면 전 세계가 시스템 반도체 기근에 시달립니다. 우리는 그나마 재고가 있는 메모리 반도체를 인질 삼아 미국 인텔이나 여타 파운드리에서 생산된 비메모리 칩을 긴급히 받아와야 합니다. 이건 외교가 아니라 생존 거래입니다. 삼성과 하이닉스도 비상입니다. 돈이 되는 최첨단 삼 나노, 오 나노 공정, 지금은 사치입니다. 당장 자동차와 가전제품이 멈추지 않게 하려면 수익성은 없어도 필수적인 구형칩 생산 라인으로 공장을 싹 다 뜯어 고쳐야 합니다. 말 그대로 전시 생산 체제로의 전환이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공포가 시작됩니다. 공장을 밤새 돌리고 싶어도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왜냐? 포토레지스트, 불화수소, 핵심 소재는 여전히 일본 의존도가 절대적이기 때문이죠. 수년 전 소부장 자립을 외쳤지만 하이엔드 공정의 목줄은 아직도 남의 손에 쥐어져 있다는 뼈아픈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 모든 걸 진두지휘할 사령탑이 없다는 겁니다. 산업부 따로, 과기부 따로, 기업 따로 우왕좌왕하는 사이 골든타임은 끝납니다. 부처의 벽을 허물고 자원과 인력을 총괄할 반도체 전시 통합사령부가 즉각 가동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민주적인 회의보다 신속한 독단이 필요한 시점이니까요. TSMC가 멈춘다는 건 단순한 공장 가동 중단이 아닙니다.
대만 해협에 불이 붙었다는 신호탄이죠. 이때 한국은 동맹의 최전선 보급기지이자 적국의 제일 타격 대상이 됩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한반도는 거대한 지정학적 소용돌이의 한가운데서 총알받이가 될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경제 현장은 더 잔혹합니다. 미국은 반도체 장비 반입을 볼모로 대중 제재 동참을 강요할 것이고, 중국은 즉각적인 시장 차단과 희토류 수출 금지로 보복하겠죠. 이건 샌드위치 신세 정도가 아닙니다. 거대한 두 힘 사이에서 우리 산업 생태계가 뼈도 못 추리고 으깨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당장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생존 전략은 버티기입니다. 공장이 멈추지 않도록 최소 육 개월치의 핵심 소재를 국가 전략 물자로 지정해 비축해야 합니다. 민항기든 군 수송기든 가리지 않고 띄워 전 세계 어디서든 물량을 긁어모으는 국가적 수송작전이 선행되어야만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보여주기식, 수치 맞추기식, 국산화 노름을 끝내야 합니다. 남의 기술을 베끼는 추격자 전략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실패하더라도 기존 공정을 완전히 뒤집는 파괴적 혁신 기술에 투자해야죠. 대체 불가능한 원천 기술을 손에 쥐어야만 이 살벌한 협상 테이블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에는 막대한 비용이 따릅니다. 세금은 오르고 물가는 치솟으며 기업과 가계 모두 뼈를 깎는 고통을 감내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지금 지불해야 하는 이 고통스러운 청구서는 국가 경제의 소멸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보험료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TSMC 셧다운은 단지 방아쇠일 뿐입니다. 우리 경제를 무너뜨릴 진짜 폭탄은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믿는 내부의 안일함입니다. 외부 충격보다 더 무서운 건 그 충격을 흡수할 기초 체력조차 없다는 냉혹한 현실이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혼란은 사다리가 됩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붕괴된다는 건 견고했던 기존의 서열이 깨진다는 뜻이니까요. 후발주자가 판을 뒤집고 새로운 패권자로 올라설 유일한 틈새가 바로 지금 열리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회의실에서 타당성 조사를 하며 시간을 허비할 때가 아닙니다. 전쟁터에서 총알 가격을 계산하는 군인은 죽습니다. 정부와 기업은 지금 당장 원팀이 되어 실질적인 방어막을 구축하고 실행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이십사 시간 시나리오, 단순한 재난 영화 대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일자리, 자산, 그리고 당장 내일의 저녁 밥상에 날아들 직접적인 경고장입니다. 멍하니 지켜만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대비하시겠습니까? 남이 쥐어준 방패로는 우리를 지킬 수 없습니다. 기술은 이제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국가 안보이자 우리가 지켜내야 할 주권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경제루트가 그 길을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